샬롬, 시월의 마지막 삼 분 메시지를 사랑하는 우리 더힐 가족 모든 분들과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거룩하고 평안하게 보내시고요. 감사함으로 시월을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길을 갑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이고요. 사십삼, 사십사 절 읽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아멘. 열왕기상의 마지막 장은 유다왕 여호사밧과 동시대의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의 이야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왕 아하시야는 바알을 섬기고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과 여로보암의 악한 길을 철저하게 따랐기에 여호와 하나님의 눈에도 철저히 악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유다왕 여호사밧에 대한 열왕기의 평가는 긍정적이죠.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이 그 내용입니다. 그 역시 아버지 선대왕 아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고 정직하게 행하고자 걸었던 모든 길을 그대로 따라 행하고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으며 아버지를 뒤이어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사밧은요, 아버지 시대에 다 제거하지 못한 남성신전 창기들을 모두 쫓아냈죠. 그리고 이와는 반대로 그렇게 열심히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서고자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다의 이방 산당은 다 폐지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북이스라엘과 화평한 경계를 유지했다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 이 평화는 아들 여호람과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의 정략 결혼을 통해 이루어진 일종의 화친이었습니다. 그것은 곧 바알과 아세라의 숭배자들과의 결탁이었고요. 그러다 보니 결국 유다 전역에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퍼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어요. 여호사밧의 통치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분명 잘한 점도 있고 잘 못한 점도 있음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다고 평가를 받는 여호사밧도 취약한 부분이 있었고 여기에서 자유롭지 못했다는 거죠. 누구나 예외 없이 죄에 쉽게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여호사밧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매일 새로운 삶을 사는 성도와 신자의 삶도 늘 완벽하거나 완전한 모습의 신앙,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니라 늘 불완전하고 울퉁불퉁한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십자가를 바라보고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발버둥 치지만 이래곧 우리는 우리의 하염없이 연약하고 무기력한 모습에 넘어지고 좌절하게 되기도 하죠. 지난 설교에서도 나누었듯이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두 개의 법이 팽팽한 긴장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마음은 선을 원하나 육체는 죄의 법을 따를 때가 얼마나 많은가요? 그런데 혹여 죄의 유혹에 넘어져 쓰러진다 하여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아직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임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호사밧의 열왕기서를 통한 하나님의 평가, 그 마음을 읽고 우리도 좀 그 마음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이런저런 모습으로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때론 죄성 가득한 모습이었을지라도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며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서고자 발버둥친 여호사밧을 인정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저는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합리화하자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이 죄 가운데 연약해져도 그 모습조차 다 아시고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헤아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다시 힘을 내보자는 말이에요. 하늘 아래 모든 피조물은 천지의 주재 되신 하나님 아래 있지요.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세요. 이것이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된다는 거예요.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타월을 던져 기권을 선언하지 않으신 이상 우리에게 마침표는 없습니다. 그저 쉼표만 있는 것이죠. 시월 한 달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혹여 하나님 앞에서 잘해보고 싶었지만 생각보다 잘 안 된 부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으로 힘과 위로를 얻으시길 원해요. 비록 우린 온전치 못하지만 중심 다시 잡으면 됩니다. 예수님 다시 바라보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 다시 붙들면 됩니다. 그렇게 우린 오늘도 주의 길을 또다시 걷는 겁니다. 절망과 실망보다 주 안에서 소망과 희망으로 시월의 마지막 하루를 보내시며 새로운 달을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소중한 더힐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